난 이런 춤도 출 수 있어. 다 함께 해보세요.
짱구야, 그건 삼바가 아니라 떡잎마을 춤이잖아.
언제든지 어디서나.
좋아!
기분이 좋아져요.
다 함께 해보세요. 어깨 아픈 사람 없죠. 떡잎 마을 사람들.
저기 누나, 우리 마을 춤도 잘 추네요.
다 함께 해보세요. 떡잎 마을 춤이죠. 저기 봐, 아미고레이의 스텝이 흐트러졌다. 헤이! 기분이
말도 안 돼. 지코! 소리를 크게!
다 함께 해보세요. 어깨 아픈 사람 없죠. 떡잎 마을 사람들. 마을 춤도 삼바도 모두 즐거워. 이겼다! 아미고레이가 우리 춤을 따라했어.
사실은 우리하고 춤추고 싶은 거 아니야?
시끄러워!
다 같이 춤을 추니까 더 즐겁지 않아?
뭐? 즐거워? 즐겁다고?